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오랜만에 날개 인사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강원도의 마근목 산에 왔어요. 마근목 산. 다 마근목이에요. 이 산 전체가 다 마근목이에요. 아, 이제 자연도 이제 옷을 갈아입어서 낙엽들이 다 떨어지고, 아, 엄청 열렸습니다, 진짜. 다 마근목이에요. 어마어마하죠? 힘들어서 못 가. 야, 씨. 야, 여기가 1459고지인데 장난하냐? 씨, 1200고지를 더 어떻게 가? 못 가. 아, 다 마가목이에요. 다 마가목. 전체가, 산 전체가. 아, 좋습니다. 오늘 1인당 20km씩 했는데 큰일 났습니다. 200km를 해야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 강원도 마가목골에서 날개 인사드립니다. 보시게 되면은 다 너덜이에요. 너덜 쪽에서 진짜 그림입니다. 그림. 그림. 야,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 이게 자연의 신비예요. 자연의 힘. 자연이 주는 선물. 이거 보는 것만 해도 보약 한 접 드시는 겁니다. 코로나들 조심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.